안녕하십니까, 눈먼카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관입니다.
계속 덥습니다.
네, 근데 다행히 그 일본으로 태풍 가고 있죠.
예. 뭐 태풍이 온다는 말을 듣긴 들었어요.
그 일본으로 간 태풍이 동해안 쪽으로 빠져나가면 그 우리나라 쪽에 걸쳐 있는 열돔이 약간 좀 와해될 가능성이 조금
그래서 뭐 주말에 비가 온다는 것 같던데.
그 뭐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좀 일하면 안 되는데 남의 불행이 우리한테는 좀
괜히 기분 좋잖아.
예, 뭐 좀 그런 것도 있고. 근데 일본이 최근에 이제 했던 행보들을 보면 되게 얄미워 가지고 오히려 또 그런 것 같아요.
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뭐 일본에 또 뭐라 그래, 재도약을 꿈꾼다 했는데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일본이 점점 이제 퇴보하고 있다는 건 내만 느끼나?
그 반대로 가서. 예, 그 후쿠시마, 아니 후쿠시마 농산물 갖다 먹여가지고 극복했다는 거 보여주려고 선수들한테 그거 다 먹였는데 우리나라에서 도시락 싸가니까 그거 가지고 후쿠시마 주민들 마음 아프게 하는 처사라고 막 굉장히 강도 높게 비난했어요.
<laughs>
근데 미국이 또 음식을 공수해 오니까 한마디도 안 한다.
미국은 훌륭한 나라니까.
그러니까 그런가 봐요.
자기들 보기에.
네, 그런가 봐요.
Anyway, 해운뉴스 앤 논평 7월 26일 시작하겠습니다.
보나마나 속 터지는 소리.
뭘 또 보나 마나야.
저 엄청 올라갔겠지 뭐.
자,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또 올랐습니다. 이번에는 4100 뒤에 <laughs> 빵빵으로 딱 떨어지더라고.
야, 저 오르는 수치도 적게가 아니고 그냥 막 40, 50포인트, 50포인트 막 오르네.
그리고 늘 얘기하지만 이 노란색은 사상 최고치를 표시한다 그랬죠.
네, 그런데 나를 하나 실망시켰네.
뭐
미 동부 아직 만 안 갔어. <laughs>
<laughs> 누차 얘기하지만 이게 상하이 운임지수잖아.
예,
이게 미국은 프리미엄이 빠졌더라고.
예. 음,
유럽은 어느 정도 좀 반영된, 유럽 사실은 안 된 것 같긴 한데 미국은 확실하게 프리미엄이 빠졌어요. 자, 하나씩 보면 일단 운임지수는 4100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유럽이 7127, 지중해가 6961, 미 서부가 5388, 그러면 이게 운임인데 실제로 지금 시장에서는 10,000불 운임이 뭐 일반적이거든요.
음, 음.
그러면은 프리미엄 빠졌다 보면 되겠고, 그다음 미 동부는 9,850. 지금 미 동부가 15,000불, 심한 데는 뭐 18,000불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프리미엄이 빠졌다 보면 되고,
미국에 뭐 시카고 이런 데 가려 그러면,
시카고도 시카고 이제 미중부지 않습니까?
네.
미중부는 보통 미동부랑 운임이 비슷해요.
음.
그런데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시카고 올라가는 철도가 지금 LA에서 올라가는 철도도 운행을 잘 안하고, 밴쿠버에서 가는 철도도 지금 산불 때문에 운행이 힘들고, 그래서 시카고 운임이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죠. 두바이가 3481, 멜버른이 3168, 비수기라 카도 뭐 계속 올라가네요.
저는 비수기라 카드만은 막,
이게 배를 빼서 그러지 않나 싶어요.
비수기라 하는데 사상 최고치고, 와,
그 다음에 라고스가 8036, 더반 남아프리카가 좀 빠졌어요. 4647, 전주 대비 33포인트 하락. 그다음에 산토스가 9498, 아직 10,000포인트 못 갔네요. 그 다음에 뭐 일본, 뭐 동남아, 뭐 한국 뭐 이런 순서입니다. 지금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11주째 상승.
와.
저희 통계자료를 보니까 지중해하고 미 동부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. 한 번도 쉬지 않고.
음.
Anyway, 하여튼 운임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, 요 다음 주제가 그겁니다. 아까 잠깐 보였는데, 이 미친 운임은 내년 초까지 간다.
들어갈 것 같은데, 뭐.
아, 일단은.
일단은, 일단은 저 정도는 확실하다.
아, 왜냐하면 또 일부 학설에 의하면 올 가을 되면 또 이제 뭐 그만 오를 것이다.
네.
또 그런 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미친 운임은 내년 초까지 간다.
음. 저는 저거, 저기, 올 초부터 저기, 뭐 쭉 간다고 얘기했잖아요. 쭉 올라갈 거라고.
<laughs> 자, 선사들이 8월 운임을 확정 짓지 못하고 있어요.
왜?
이거를 얼마 해야 되나, 내려야 되나, 올려야 되나, 내려야 되나, 올려야 되나 이런 게 아니고 <laughs>
내려야 되나? 에이, 에이, 솔직히 내려야 되나? 이런 빼고 얼마만큼 올려야 되나? 그거잖아요.
얼마를 더 올려야 되나, 얼마를 더 올려야 되나 몰라가지고 지금 확정을 못 짓고 있어요.
<laughs> 아이, 저거 뭐, 얼마까지 올릴까?
1000불은 기본이고 3000불 또는 뭐 그 이상을 전망하고 있다.
예전에 3,000불이면 그냥 갔잖아.
그렇지.
<laughs> 어, 이, 이, 음,
뭐 1000불은 그냥 뭐 대부분 다 1000불 올릴 것이다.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, 3000불은 뭐냐 그러면 그 프리미엄 차지가 별도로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프리미엄을 계속 올리려고 하는 거야 지금.
그, 그 도착지 운임을 갖다 하나로 통합시킨다면서요.
그래서 3,000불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. 통합이 아니고 그 중국 이런 데서 이제 선적지에서 지불하는 운임 때문에 시비를 거니까,
네. 그러니까 예, 도착지 비용을 하나의 그 여러 개로 받지 않고 하나의 이제 명목하에 통일한다는 얘기가 있어서,
그렇지. 그것도 있고 뭐 다양하게. 지난주 궁금하신 분은 지난주를 보세요. 다음에 8월에 스케줄 조정으로 빠지는 배들이 많고, 스케줄 조정이라 그러면 뭐 멋있는 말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유럽으로 갔던 배, 미국으로 갔던 배들이 돌아와야지 다시 가야 되는데 못 돌아오니까 뭐 스케줄이 엉기는 거야.
음, 못 돌아와가지고.
스케줄이 엉겼다는 말을 좀 멋있게 스케줄 조정이라고 한 거예요.
야, 요즘에 선사하는 거 보면 참 좋겠어. 스케줄 옮겨갖고 막 늦게 도착하고 막 이러면 옛날 같았으면 고객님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요즘엔 더 당당하게 돈 드죠. 예. 당당하게 돈 드죠. 이거죠.
오늘 아침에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면 지난주에 미국으로 나갔어야 되는 배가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그 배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BL을 받아야 되는데 BL은 안 주고 퇴근 무렵에 배가 delay 됐다. 일주일 하면서 그런 이제 배가 delay 된 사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notice를 하나 나한테 주면서 통보하더라고.
음, 네.
Notice는 뭐 대단한 말이나 싶어서 열어봤더니만 아까 그 태풍 온다 했잖아.
예.
태풍 오는 거하고 뭐 전 출발지에서 뭐 delay 돼가지고 일주일 늦는다 뭐 그 말밖에 없어.
네. 음,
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 골치 아파가지고 금요일에 얘기 안 하고 오늘 아침에 이제 통보를 했어요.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한 듯이 네 알겠어요.
음.
그냥 notice 메일을 주세요 그러더라고. 내가 아니 왜 이렇게 고분고분하세요? 그러니까 별다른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
야, 야, 그래도 이제 그 정도 이제 이야기를 해주니까 다.
내가 또 그전에 또 선사에 내가 또 직접 전화했어. 이러 이러 내가 이렇게 됐다. 이거 왜 이러십니까? 했더니만 아 저보고 어쩌라고요. 배가 태풍 때문에 늘어졌다는데. 아 옛날 같으면 항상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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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고 살았는데 요즘은 어쩔 수 없잖아요.
네.
태풍 때문에 배 늘어졌다는데 딱 그러더라고. 아 참.
음.
세상이 바뀌었구나. 느꼈어.
아, 정시에 뭐 못 해주는 서비스 질이 떨어지는데 더 오히려 당당하고 운임 더 달라 그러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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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태우기만 하면 고맙고 그 때문에 캔슬 안 시키면 다행이야.
예. 거기다 운임은 또 더 달라고.
<laughs> 아, 그게 이제 마크 달려있지. 일주일 동안 부두에 잠겨서 스토리지 발생하면 그거는 출자 책임입니다.
<laughs>
Anyway, 그래서 이제 8월 달에는 스케줄 조정으로 빠지는 배들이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10월 초에 중국 국경절이 있어요.
음,
10월 1일이 그 중국 인민해방 기념일이잖아요. 10월 1일, 1949년 10월 1일 날 마오쩌둥이 천안문 광장에서 딱 선포하잖아, 이제 그날이죠. 그래서 그날부터 보통 일주일, 뭐 길게는 한 10일 정도 이렇게 쉬어요.
음, 음, 좋겠다.
중국 전 공장이. 그러면 이제 그때 쉬어야 되니까 그 전에 다 내보낸다고.
음,
그래서 그 연휴 때는 그 전에 작업을 했으나 못 나간 것들이 나가고, 그 다음 주부터 공장이 이제 가동을 안 했으니까 또 배가 비어요. 그러면 또 선사들은 배를 또 빼고 뭐 그렇게 이제 했는데, 올해도 그렇게 해도 되겠죠. 올해도 그렇게 되는데, 그 기간 동안에 지금 supply chain 병목 현상, 이게 뭐냐 그러면은, 부두에서 잠겨 있는 것, 그러니까 선적항에서 지금 못 나가고 계속 롤오버 되고 있는 것들이 쌓이고 있고, 도착항에서도 지금 부두 밖으로 못 빠지고 잠겨 있는 게 있고, 또 내륙 지역에서도 지금 MT가 못 돌아오는 것도 있고, 곳곳에 지금 병목 현상이 있잖아요.
음, 네, 음, 네네.
이 병목 현상이 10월 초 중국 국경절 끝나고 잠깐 쉴 때 쫙 해소가 되면, 그 국경절 끝나고 이제 소강 상태를 지나면 다시 미국 그 블랙 프라이데이인가? 그 추수감사절 전에 그 막 세일하는 거, 그거 있고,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시즌 돌아오고, 연말 연시 시즌 돌아오고, 뭐 우리 한국하고는 크게 관계없지만 중국에 또 광군절이라고 또 11월 11일 그 있잖아요.
11일, 빼빼로데이.
그때 엄청 싸게 그 해가지고 중국 애들이 엄청 주문하잖아. 근데 그게 중국에서만 주문하는 게 아니고 또 해외에서도 주문하니까 그 주문 물건이 또 이제 나가야 되잖아, 해외로 또.
음,
뭐 그런 것들 이렇게 있어가지고, 국경절 연휴 끝나고 나면 다시 이제 잠깐 쉬었다가 물량이 또 확 올라간다고. 그때 저 병목 현상을 그 기간 동안에 해소를 못 해버리면 이게 엎친 데 덮친 게 돼버리잖아요.
네,
그래서 문제가 더 커질 수 있다.
음,
그 다음에 최근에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supply chain 교란 요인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전에 아주 유명한 사건은 수에즈 운하 막힘 사건이 있었죠.
스웨이즈 운하.
그죠? 그 다음에 남중국에서 코로나 발생해가지고 옌텐 항이 한 일주일 동안 잠기면서 또 난리가 났죠.
네,
그 다음에 이제 북미 지역의 폭염이 있잖아요.
네,
그래서 우리는 저 폭염 때문에 작업이 delay 된다고만 생각하잖아요.
네.
아주 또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더라고.
뭐요?
에어컨 냉장고 수요가 폭발했다.
음,
원래 밴쿠버는 에어컨 안 쓴다며.
예, 안 쓴다 그러죠.
그 여름에 에어컨 없이 산다며.
근데 이번에 50도, <laughs>
<laughs> 야, 에어컨 가지고 와, 에어컨. <laughs> 난리가 난 거지, 지금.
야,
그래서 에어컨 냉장고가 동이 난 거야, 지금.
음,
그러면 이게 이제 한번 당했잖아.
예,
보통 에어컨은 겨울이 비수기잖아요.
예,
그래서 겨울에 프로모션을 많이 걸잖아.
네,
겨울에 사면은 싸게 해준다는 거 많이 걸잖아요. 왜냐면 1년 내내 쭉 팔아야 되니까.
음,
그러면 이번에 밴쿠버에서 겨울에 프로모션 걸면 산다 안 산다? <laughs> 당연히 사겠지.
한다.
그러니까 새로운 수요가 또 창출돼 버린 거야 이게 지금. 그럼 냉장고 에어컨 많이 나가겠죠.
야, 그러겠죠.
그 다음에 서유럽에 폭우가 왔잖아. 뭐 100년 만인가 200년 만인가 폭우가 왔다며.
얘네들은 조금만 와도 이 피해가 크잖아요. 우리처럼 안 와도.
그래서 지금 그 독일 그 내륙 지역에 운송망이 다 무너졌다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될 거 아니야 또 이게.
그렇죠.
왔다 갔다.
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우리나라처럼 폭우가 막 계속 오고 그런 대비가 돼 있을 텐데 그렇게 안 오다가 이제 오니까 땅은 평평하고 이러니까 난리 난 모양이더라고.
그 다음에 베트남에도 또 코로나 변종이 확산되고 있다네. 그럼 저게 지금 아까 말했던 남중국 옌티안 사태 비스름하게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지금.
음, 음, 음.
그럼 또 이게 또 수출입이 잘 안 될 거 아니에요.
그렇겠네.
거기다가 태풍이 오고 있어요. 태풍이 올라오면 배들을 일단 도망가야 돼. 그럼 스케줄을 지켜서 오기가 쉽지가 않아.
그럼 또 스케줄 재조정 들어가겠네.
그래. 그러니까 지금 이게 평온하게 쭉 가더라도 지금 이 지금 서플라이 체인 병목 현상을 해소하기가 쉽지 않은데 계속 무슨 사건이 터져 계속 지금.
음.
그러니까 이게 서플라이 체인 병목 현상을 해소할 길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계속 그 위에 덮치고 그 위에 덮쳐가지고 내년 초 춘절, 한국은 설 연휴 그때까지 갈 것이다.
뭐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소화는 안 되는데 계속 먹고 있다, 그죠? <laughs>
<laughs>
계속 먹고 있어서
소화가 아니지. 배출이 안 되는데.
어째 계속 먹고 있잖아요.
지금 변비가 심한데 계속 먹고 있는 거지. 현장에서는 참 힘듭니다. 이런 것 때문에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